테세우스의 배. 철학자 플루타르코스는 기원전 1세기 한 가지 질문을 던졌다. 영웅 테세우스의 배는 부품을 하나씩 갈아 끼운 뒤에도 여전히 테세우스의 배인가? 이 단순한 질문은 2000년이 지나도 여전히 인간 존재의 본질을 파고든다. 이 질문은 단순한 배에 관한 것이 아니다. 세포가 바뀌고 기억이 변하고 성격이 흔들려도 우리는 여전히 나라고 믿는다. 그 믿음은 어디서 오는가? 과학적으로도 인간의 세포는 7년 주기로 바뀐다. 심지어 기억조차도 다시 꺼낼 때마다 조작된다. 리처드 파인만은 말했다. 우리가 기억하는 건 마지막으로 떠올린 그 기억일 뿐이다. 만약 과거의 부품으로 또 하나의 테세우스의 배를 만들었다면 진짜는 무엇인가? 이 질문은 곧 우리 삶의 이야기다. 고향을 떠나고 직장을 옮기고 관계가 달라져도 우리는 스스로를 동일한 존재라 여긴다. 그 이유는 간단하다. 정체성은 고정된 실체가 아니라 끊임없이 조립되고 고쳐지는 과정이기 때문이다. 우리 모두는 매일 새롭게 태어난다. 그러나 그 변화 속에서도 여전히 나는 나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진다.